베드로전서 3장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3장은 성경 난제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주 어려운 난제입니다. 얘는 이제 어떤 주석도 이 부분을 쉽게 설명하지 못합니다. 많은 신학자들 간에서도 이거는 참 규명하기가 매우 어려운 그런 구절입니다. 그래서 이 구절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부담 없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그동안 연구한 것을 바탕으로 제가 한번 풀이해 볼 테니까 여러분 편한 마음으로 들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베드로전서 3장을 제가 감옥의 영들에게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어요. 외적 단장, 영의 장식. 두 번째는 소망의 이유에 답하라. 세 번째 장 주제와 동일한 내용이죠. 감옥에 있는 영들이란 무엇을 말하는가? 그런 내용입니다. 감옥의 영, 감옥의 영들 기억하면서 3장 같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3절 4절을 보니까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희의 단장은 머리를 닦고 금으로 치장하며 옷을 차려입는 그런 외적 단장으로 하지 말고 오직 마음에 감추어진 사랑으로 하되 썩지 아니하는 것, 즉 온유하고 조용한 영의 장식으로 할지니 그것은 하나님의 눈앞에서 지극히 값진 것이니라. 그래서 그 용어를 땄어요. 외적 단장, 영의 장식. 즉 많은 사람들이 외적 단장을 중시하죠. 우리는 외적 단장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영의 장식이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은 사실 외적 단장을 중시하죠. 우리 역시 뭐 외적 단장 하잖아요. 아침에 일어나고 또 어디 외출을 하면 단장하죠. 남에게 멋지게 보이려고 단장하죠. 또 세상에서 단순히 몸을 단장하는 것뿐만 아니라 또 이렇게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이렇게 여러모로 단장하죠. 그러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권고합니다. 그런 외적 단장으로 하려 하지 말고 금으로 치장하고 옷을 잘 차려입고 명품으로 걸치고 그런 거 말고 마음에 감추어진 사랑으로 하라. 그것은 곧 온유하고 조용한 영의 장식으로 하라. 그것이 바로 하나님 눈앞에서 값진 것이다. 참 젊은이를 만나면 가끔 그런 얘기 해요. 너 참 멋지다. 키도 크고 어우 괜찮은데 그러나 아웃사이드보다는 인사이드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한다.
아웃사이드를 이쁘게 만들려고 멋지게 만들려고 하는 것보다는 너의 인사이드를 뷰티풀하게 아름답게 잘 만들어봐라. 그게 중요하지 않겠냐? 동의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은 너의 인사이드를 멋지게 만들 수 있겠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라. <laughs> 그렇게 얘기하죠. 복음을 전할 때 그럽니다. 그러면 참으로 아주 환상적인 멋진 인사이드를 단장할 수 있다. 그렇게 이제 복음을 전할 때 젊은이를 만나면 그런 식으로 얘기를 해요. 약간은 관심을 갖죠. 많은 사람들이 외적 단장에 치중합니다. 심지어는 그리스도인조차도 그렇죠. 사실 많은 목사님들도 교회를 부흥시키려고 멋지게 막 건물을 짓고 그렇죠? 막 그러잖아요. 사람들 오면은 멋지게 단장하고 안내하고 그런 걸 보면은 저는 이렇게 마음이 편치 않아요. 한복을 막 차려입고 멋지게 그거는 이렇게 또 호텔에서 입구에서 뭐 파티할 때 사람을 영접하는 그런 느낌 안 됩니까? 그것도 좋긴 하겠지만 우리는 그냥 편하게 편하게 그런 외적 단장에 관심 갖는 것보다는 마음에 감추어진 영의 장식에 먼저 관심을 가져야죠. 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단장하는 것이 우선 아닙니까? 그렇죠? 그래서 나의 외적인 단장에 시간과 정성을 들이기 전에 먼저 나의 내부 영의 장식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사랑과 온유함과 그렇죠? 고요함과 마음에 감추어진 마음을 단장하고 영을 단장하고 내 혼을 만들어가는 그런데 더 마음을 기울여야 되겠죠. 왜요? 하나님께서 그걸 더 가치 있게 보시니까요. 또 우리는 그렇게 나를 영으로 단장하면서 하늘의 사람으로 만들어가고 하늘나라에 적합한 사람으로 이렇게 성숙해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두 번째, 소망의 이유를 답할 준비를 하자. 그랬어요. 15절에 보니까 너희 속에 있는 소망의 이유를 묻는 모든 사람에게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라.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의 속에 소망이 있잖아요. 뭐 겉으로는 어려운 것 같은데 웃고 다니고 감사함 갖고 당신 이유가 뭐요? 심지어는 더 나아가서 당신은 세상에 사는 이유가 뭡니까?
그러면은 그 이유를 즉각 말할 수 있어야 돼요. 온유함과 두려움으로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라. 당신이 이 땅을 살아가는 이유와 목적, 당신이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냐? 당신의 인생에 소망이 있느냐? 있다. 소망의 이유는 뭐냐? 그러면 즉각 대답할 것을 항상 예비하라. 그런 말입니다. 그래야죠. 그리스도인이 존재하는 이유, 어디를 향해 가는가? 왜 나는 행복한 사람인가? 그렇죠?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나는 믿음, 소망, 사랑이 충만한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 그 소망의 이유가 도대체 뭐냐? 여러분 지금 답 한번 해보세요. <laughs> 다 아실 수 있죠? 네, 예수 그리스도, 하늘의 소망, 하늘의 상급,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해 가는 것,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다 함께 늘 동행하는 것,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믿음으로 사는 것, 이런 것들이 모두 우리의 소망을 갖는 이유죠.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이유와 존재하는 목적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더불어서 말합니다. 잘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악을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보다 낫다. 때때로 우리는 내가 잘못함으로 고난을 받죠. 그러나 고난이는 어차피 받는 거예요. 잘 행해도 고난받아요. 잘못해도 고난받아요. 그러느니 잘 행하고 고난받는 게 좋지 않느냐, 그런 얘기죠. 예를 들어볼까요? 뭐 구약 신약 예를 들어서 뭐하지만 다윗이 넘어지고 고난 받았죠. 받았죠. 넘어지고 나서 그 아들들이 자기 왕위를 빼앗으려고 아버지를 하게 공개하고 아들들끼리 싸우고 죽이고 그런 고난의 어떤 뭡니까? 하나님의 넘어짐에 의한 하나님의 어떤 지불 아니겠습니까? 어차피 고난을 받는 거였지만 받았죠. 그러나 사도 바울은 특별히 큰 잘못 없는데도 엄청난 고난을 받았죠. 가능하면 내가 죄를 짓고 고난 받는 것보다는 죄를 짓지 않고 고난 받는 게 좋겠죠. 요셉도 고난을 받았죠. 그러나 요셉이 특별히 죄를 졌다고는 우리는 보지 않아요. 다니엘도 고난 받았죠. 다니엘이 뭐 큰 잘못은 없죠. 야곱은 고난을 받았지만 야곱은 조금 <laughs> 너는 고난을 받을 만해. 우리는 그렇게 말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어차피 우리 고난을 다 받는 사람들이다. 왜? 어차피 고난은 우리의 운명적이고 숙명적인 과정입니다.
그런데 잘 행함으로 고난받는 것이 낫다. 이런 말씀 아니겠어요? 자, 마지막 세 번째, 감옥에 있는 영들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아주 난제입니다. 19절 20절 읽어볼게요. 그분께서 또한 성령으로 말미암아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사 선포하셨다. 이 영들은 노아의 날들의 방주를 예배하는 동안 곧 하나님께서 한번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불순종하던 자들이라. 방주 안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자가 몇 안 되지 곧 8혼이라. 혼이라고 말했네요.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 노아의 날들에 방주를 예배하는 동안에, 그죠? 불순종하던 사람들이었다. 그런 말씀입니다. 참 이게 이거 그럼 어땠다는, 선포했다는데 preach했거든요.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서 선포했다. 무슨 말씀이냐? 우리가 평소에 생각할 때는 그들 다 지옥 갔다고 생각하는데 왜 그들이 선포했다는 말 무슨 말이고, 또 이게 지금 감옥에 갔다고 했는데 감옥은 지옥이 아니거든요. 여기 영어로는 이제 원문에는 프리즌이에요. 왜 이 감옥에 그들은 갇혀 있지? 지옥에 왜 안 갔지? 왜 지옥이 아니고 감옥이라고 성경은 말하고 있을까요? 성경이 지옥이라고 안 하고 감옥이라고 했으면 그럴 만한 이유가 있고, 그 영들에게 가서 preach다 말이에요. 선포했다는, preach는 보통 복음을 전포했다 이런 뜻인데, 이런 도대체 무슨 뜻인가? 그죠? 이게 참 이 난제입니다. 방주 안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자가 몇 안 되니 곧 8명이라, 8혼이라. 그 노아의 그 방주 시절에 그 모든 세계 모든 백성들이 다 죽고 겨우 8명만 구원받았다. 그것도 제가 이해가 안 가요, 잘. 그럼 나머지는 다 지옥 갔단 말인가? 그러면 다른 시대 사람들도 그렇게 구원받은 사람의 확률이 적단 말인가? 겨우 8명이란 뜻인데? 그러면 그때 당시에만 그렇게 세상이 악했는가? 물론 네피림의 후손들이 있었지만 그랬단 말인가? 그리고 왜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 특별히 19절에서 이 말씀을 특별히 기록해 놓았는가? 여기서 이제 저는 이렇게 해석을 하는 겁니다. 주님께서는 노아의 시대에 8명에 의해 모든 사람이 다 지옥 갔다. 그렇게 보지 않았다.
하나님의 정의에도 어울리지 않는다. 그렇게 보는 거죠. 그때는 율법 전이고 양심 시대를 살고 있던 사람들이었는데 노아와 노아의 가족 외에는 모두 다 지옥 갔다. 그 정도로 악했단 말인가? 과연 구원받는 자의 확률이 그 정도밖에 안 된다는 뜻인가? 약간 하나님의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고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한다는 디모데전서 2장 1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은 그렇게 모든 일을 지옥 보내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니란 말이죠. 오늘 말씀 보면은 감옥에 있는 영들에게 가서 선포했다. Preach라는 것은 복음 선포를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후에 땅 밑에 내려가시고 지옥을 방문하시고 이들은 특별히 지옥도 아니고 낙원도 아니고 감옥이라는 곳에 있었다. 이들에게 주님께서는 가서 복음을 전하셨다. 어떤 방식, 어떤 내용의 복음인지 우리는 알 수 없죠. 그리고 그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한 번 더 주셨다라고 보는 겁니다. 나중에 이제 4장에서 한 번 더 나옵니다. 그들의 육체는 사람처럼 심판을 받으라 영으로는 하나님처럼 살게 하려 함이었다. 그런 말씀이 나오죠. 그래서 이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셨다 라고 보는 겁니다. 우리가 이제 로마서 2장 15절 14절 나오는데 양심 시대의 그 양심은 율법 시대의 율법과 같습니다. 율법을 지킬 사람이 없죠. 완전하게 지킬 사람 없어요. 그와 같이 양심도 완전하게 지킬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 시대에 율법을 지키려고 애쓰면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기회를 주는 거죠. 양심 시대 마찬가지죠. 양심을 따라 살려고 애쓰는 사람들, 양심을 완벽하게 지킬 수는 없지만 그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열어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시대, 이조 시대, 대한민국 역사를 말하는 겁니다. 기타 다른 세계의 모든 민족들, 양심 시대의 사람들에게도 구원의 기회가 있다는 거죠. 노아 시대, 노아 방주에 올라탄 8명의 모든 사람들이 다 지옥에 갔느냐? 그거는 저는 성경의 진리와 좀 어긋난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3장 19절은 바로 그들에게 구원의 기회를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제공해 주셨다라고 보는 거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그때 주님께서는 지하에 들어가셔서 그때 당시에는 지하에는 낙원이라는 곳이 있었고 지옥이 있고 또 감옥에 있는 영들이 있었는데 그 낙원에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하늘로 올라가셨죠. 그래서 구원받은 사람은 더 이상 낙원이라는 곳은 없습니다, 이제는. 그리고 감옥에 갇혀있는 그들에게 역시 복음을 전하시고 다시 한번 그들에게 기회를 주셨다. 저는 그렇게 이 성경 구절을 해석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제가 시간이 충분하지 못해서 오늘은 이 정도로 어떤 문제를 제기하는 정도로 이렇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후에 나중에 여러분께서 이 문제에 관하여 이제 한번 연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베드로전서 3장 감옥의 영들에게 외적 단장 영의 장식 소망의 이유에 답할 준비를 항상 하자. 감옥에 있는 영들이란 무슨 뜻인가? 그들에게 선포했다는 의미는 무엇인가? 대해서 우리 잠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늘 은혜 중에 거하기를 바라겠습니다.